지금, 어, 지금 매수로 우리가 지금 하나가 추가가 돼가 있고요. 조금 밀리면은 또 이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매수존입니다. 자, 이것도 추가를 합니다. 예, 자, 추가를, 추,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고요. 자, 추가한 것은 일단 본청을 하겠습니다. 에, 자, 저 추가한 것은 익청이 아니고 이거는 본, 본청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수급이 매도니까요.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자, 이거는 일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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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청을, 자, 지금 두 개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본청이 돼야 됩니다. 자, 자, 예. 자, 그렇죠. 예, 아, 야, 야, 찍었는데, 찍었는데, 아, 예, 그렇게 해서, 자, 본청을 했습니다. 추가한 것은, 자, 일단 본청을 했습니다. 본청한 것 가지고 밑에서 기다리고, 예, 본청한 것 가지고 밑에서 기다리고, 예, 자, 올라오면은, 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 층, 자, 지금 하나가 지금, 어, 추가가 돼가 있고요. 자, 요거 추가된 것은 요거 여기서 이 층 하자. 아, 자, 요거는, 자, 이 층입니다. 이 층. 예, 그거는 자, 자, 이 층을 했고요. 자, 이 층을 했습니다. 이제 한, 한 개를 가지고 있는데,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바로 안 치고 올라오면은, 안 치고 올라오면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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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서, 자, 이 층을 하겠습니다. 예, 안 치고 올라오면 이 층 하자. 그렇죠? 자, 이 층 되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이 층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이십삼만 칠천 원. 자, 유안타 증권은 요, 요 총수익이 요 맨 밑에 있어요. 아, 요거는 유안타 증권, 어, 본계좌입니다. 본계좌. 지금 일억 넣었더니 여덟 개 주네요. 아, 아침에 여기가 지금 요 매수존이 되고 있죠. 어, 어, 여기가 지금 매수존. 예. 자, 매수존에서 자, 우리가 수익을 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지금 수급은 매도입니다. 어, 수급은 매도니까 요, 요 매도존 위로 올라왔을 때 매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하락 갭이 무려 십 점 팔공입니다. 아, 대단한 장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빠져주면은 매수존이죠. 어, 그럼 저점을 기다려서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예, 요거 빠져주면 매수존입니다. 물론 수급은 매도입니다. 수급은 매도지만도 자, 매수존을 주고 있습니다. 자, 매수존에서 자, 매수로, 자, 매수로, 예, 매수로 진입했고요. 자, 지금 수급이 강하게 작용하나요? 매도가. 아, 예. 자, 그럼 이거, 자, 그렇죠. 그럼 이거 주는 대로, 주는 대로, 자, 수익을 줄 때 그냥 챙기겠습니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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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그렇죠. 예. 쭉 올라와 주면은, 올라와 주면은 그냥 적당한 곳에서 자, 익청합니다. 예. 자, 이거는 지금 수급이 매도기 때문에 아, 그냥 주는 대로 짧게 짧게 그냥 익청하면 됩니다. 아, 예. 그렇게 해서 자, 자, 익청을 했습니다. 아, 아침에 자, 사십만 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매수존이. 아, 자, 수급이 매도니까 수급은 매도죠. 아, 수급은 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 수익 주는 대로, 수익 주는 대로, 수익이, 어, 수급이 매도죠. 어, 수익 주는 대로 그냥 챙기면 되고요. 지금 제가 노리는 거는 요 위에 올라왔을 때 지금 요 매도를 갖다 노리고 있어요. 예. 보면은 매도존 됩니다. 자, 매도존에서 지금 수급이 매도니까 매도존은 무조건 진입자리죠. 자, 요거 자, 올라와 주면은 자, 매도로 체결합니다. 예. 자, 매도로 자, 체결합니다. 자, 자, 올라와 주라. 아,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자, 진입했습니다. 예. 자, 올라오라 할 때 또 안 올라오더니 또 쭉 올라오네. 올라오면은 추가하면 되죠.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그렇죠. 자, 자, 추가하면 됩니다. 자, 추가가 되자, 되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꽃놀이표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자, 익청. 자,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많이 나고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익청을 하고 아, 다시 한번 고점을 노려보겠습니다. 이제 바로 가면 어쩔 수 없어요. 자, 자, 일단, 일단 익청을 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익청을 했습니다. 예.
자, 육십육만 이천 원 차곡차곡 수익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자, 그거는 지금 요 위를 보면은 매도존이죠. 아, 그렇다 일 번. 자, 여기가 매도존인 줄 알겠다 일 번. 특히 부자님, 특히 부자님, 어, 자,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어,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다. 아, 이런 자리는 무조건 진입자리다. 진입하면은 행복을 안겨다주는 자리다. 육십육만 이천 원. 다시 또 저는 이 고점을, 어, 노리겠습니다. 자, 무조건 진입자리. 어, 그래요? 그래요. 자, 무조건 진입자리. 어, 이 자리를 갖다가 노리세요. 어, 이 자리를. 어, 지금 만일에 요 매수를 받는다 그러면은 무조건 진입자리는 아니라 그랬어요. 아니고 이거는 선수들의 영역. 선수. 어, 선수라고 해서 고수가 아닙니다. 선수라고 해서 고수는 아니다. 예? 예, 선수는 손이 빠른 사람. 어? 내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겠다. 빨리 대처할 수 있는 사람. 음, 그러다가 폭망하죠. 아. 자, 그래서 이 무조건 진입자리는요, 수-, 일단 수급을 봐야 돼요. 일단 수급을 봐야 돼. 네. 자, 수급이, 수급이 어떤 상태냐? 요 수급이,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자, 수급이 매도 아니면 매수겠죠. 그죠? 매도 아니면은, 수급이라는 거는 매도 아니면 매수야. 아주 간단하죠. 뭐, 요 수치가 얼마나 높아야 매도로 봅니까? 얼마나 높아야 매수로 봅니까? 그거 없어요. 어, 빨갛고 파랗고, 빨갛고 파랗고만 보면은 매도다 매수다. 이거 알 수 있죠. 어, 그렇다 오 번. 그죠? 어, 그렇단 말이죠. 예. 무등, 무등사님은? 무등사님이 질문해 놔놓고. 무등사님? 어, 질문자가 답이 없어요. 어, 그렇죠. 어. 그랬을 때, 그럼 보니까 수급이 매도다. 둘 중에 하나 있으면 돼요. 어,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가 매도가 있다. 그러면은 요건 이제 매도존을 보는 거예요. 매도존을. 둘 중에 하나 있으면, 있으면 되죠. 둘 다 매도다. 이건 뭐 당연히 매도를 봐야 되죠. 둘 다 매도다. 그러면은 매도가 강하다는 거야, 지금. 그러면은, 그러면은 당연히 매도 봐야 되고, 매수는 아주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 칠 번.
어. 얼마나 간단합니까? 이거 보고 수급이 어, 둘 다 매도네. 이거는 당연히 매도를 봐야 돼. 이건 당연히 매도를 봐야 돼. 그리고 매수는 정말 조심해야 돼. 정말 조심해야 돼. 정말 정말 조심하. 안 보는 게 나아. 안 보는 게, 안 보는 것이 나아. 아, 그러면은 너 올라오너라. 나 매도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이 우리 개인 마음이 내려오면은 다 왔겠지 하는 생각에 이 매수를 덥석덥석 해버려요. 다 왔겠지 하는 생각에. 이게 우리 마음에 깔려 있어요. 어, 이걸 고쳐야 돼요. 오로지 수급을 보고 이걸, 이걸 고쳐야 돼요. 그럼 이 매수는 이제 어떨 때 할 거냐? 어떨 때 할 거냐? 제가 팁을 갖다가, 팁을 갖다가 드렸죠. 팁을 갖다 세 번째 팁을 드렸죠. 아, 그럴 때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쌍매수존이 걸린다든지, 어? 쌍매수존이 걸릴 때는 한번 매수를 해볼 필요가 있죠. 어, 있고, 그 외에는 매수를 조심하고 차라리 너 올라오너라, 반등 좀 해다오. 우리, 우리 여기서 매도했죠. 여기서 이 매도를 했대. 그 당시에는 여기에, 여기에 매도존이 있었단 말이에요. 요것이 여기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 우리가 이걸 갖다 매도했잖아요. 이걸. 근데 수익을 조금 짧게 냈어요. 조금 길게 내갖고 그냥 백을 돌파해버렸으면은 아주 오늘 만세를 부르는데 조금 짧게 내, 내는 바람에 그렇게 됐죠. 음, 다시 고점을 잡으려다가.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수급 매도의 매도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어, 진입하면은 그것이 무조건 진입자리. 그 외에는 선수들의 영역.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올라오면은 저 매도존이죠. 어, 조금 전에 우리가 무조건 진입자리를 설명을 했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 매도는 자, 해, 자, 자, 매도는 체결돼야 됩니다. 자, 자, 매도가, 자, 매도가, 예, 그래서 자, 매도로 자, 체결했습니다. 주면 추가하면 되죠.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추가, 예, 추가가 되라. 자, 추가가 되는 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갖다가 지금 이 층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한 것을, 자, 이 층, 자, 이 층, 자, 추가한 것을 갖다가 지금, 자, 이 층, 자, 이 층 되자. 자, 이 층, 자, 그렇죠. 예, 그래서 자, 추가한 것을 자, 입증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우리가 이제 백을 자, 돌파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백을 자, 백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예, 자, 여기서 자, 오늘 여기가 이제 마지막 승부수가 되겠죠. 아, 백을 돌파할 수 있는 자, 자리인데 여기가 바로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어쩌면 요걸, 요것이 또 저점을 깨러 갈 수도 있어요. 왜? 지금 여기가 매도존이니까요. 자, 매도존에서는요, 어, 저점을 깨러 가죠. 매수존에서는 고점을 깨러 가고, 자, 자, 여기서, 자, 예, 조금 내려가지고, 자, 여기서 하여튼 많이 잘 견뎌가지고, 아, 백을 돌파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진입한 지 지금 한 삼십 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쭉 빠져라. 자, 여기서 백. 자, 백. 자, 그렇죠. 자, 백. 자, 백. 자, 빵빠레 한번 울리자. 빵빠레 울리자. 자, 빵빠레를 한번 울리자. 자, 일당 백. 자, 일당 백. 한번 빵빠레 울리자. 자, 울리자, 울리자, 울리자. 자, 빵빠레 한번 울리자. 자, 일당 백. 자, 이제는 일당 백이 되면은 빵빠레를 갖다 울리겠습니다. 자, 빵빠레 울리자. 어허이, 어허이. 어허이. 그렇죠? 그렇죠? 자, 울리자. 예. 그래서 자, 오늘도 일당 백. 자, 일당 백을 자, 달성했습니다. 자, 빵빠레를 울렸습니다. 어, 오늘 편집할 때 오늘 여기 음악을 갖다가 빵빠레를 갖다가 넣겠습니다. 빵빠레를 빵, 빵, 빵빠레를 울렸습니다. 예. 수수료를 떼고도 야, 백을 달성을 했습니다. 예. 그거는 바로 여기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그렇다 일 번. 아, 한라사님 감사합니다. 최고이십니다. 예. 여기가 매도존 일 번. 예. 이렇게 하늘선 위에 있으면은 매도존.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조의, 아, 그렇다 삼 번.
아, 그렇죠. 예, 요것이 바로 무조건 진입자리. 무조건 진입자리에서는 추가하면 되고, 추가한 것을 익청하고, 그래서 일백 달성 빵빠레. 그죠? 예. 우리 감사합니다. 최고이십니다. 우리 순왕님, 열곰님, 한라산 수인님, 무등산님, 부장님, 낭만님, 본모스님, 골드님, 본드님, 강심장님, 적토마님, 우리 별님, 골드님, 숙이님, 본모스님, 열곰, 한라산, 강심, 무등, 동그라님, 일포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빵빠레를 울렸습니다. 자, 국선장을 자, 여기서 마감합니다. 자, 오늘 보면은 어, 백오만 원, 어, 오늘 빵빠레를 갖다가 일당 백 빵빠레를 갖다 올렸습니다. 예. 아, 오늘 우리가 매매를 한 거 보면 참 제대로 매매했죠. 어, 우리가 이 매도를 했습니다. 예, 이 매도를 했어요. 예. 그 다음에는 이 매수를 했어요. 어, 이 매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이 매도를 했어요. 어, 이 매도를 했습니다. 예, 아주 뭐 제대로 매매를 했죠. 어, 그것이 어, 이렇게 저점을, 어, 제, 저점을 깼습니다. 예, 이렇게 매매 잘했고요. 어, 잠시 후에 어, 해외 선물, 어, 나스닥과 어, 항생을, 어, 수급표를 갖다가 올리고, 어, 저도 매매할 수 있으면은, 어, 매매하고 할 테니까 수급을 보고, 오렌지 수급표에 수급, 수급이 매수냐 매도냐를 먼저 따지세요. 매수냐 매도냐를 먼저 따지고, 매수 아니면은 수급이 매도겠죠. 그죠? 예, 둘 중에 하나죠. 아, 이럴 때 매수면은 매수존, 매도면은 매도존. 아, 여기에서 진입해 가지고 승부를 보면은 됩니다. 아시겠죠? 예, 수고하셨고요. 그리고 보니까 오늘이, 어, 금요일 한 주를 마감하는 불금이자 또 이월 달을 마감하는, 어, 오늘 마지막 거래일이었네요. 예, 참 우리가 감사하죠. 시장만 열리면은, 어, 이렇게 수금을 하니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이월 말도 아주, 어, 대단한, 어, 수익으로, 어, 마감을 합니다. 예, 감사하고요. 어, 금, 토, 일, 어, 힐링 잘 하시고 또 삼월달, 아, 또 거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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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우리 트라이님, 빌님, 무동산님, 매일일포님, 적토마님, 한란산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우리, 우리 자라자님, 예, 매일일포님, 예. 아, 그래요. 우리 부자님께서 아주, 어, 마지막 날이고 대보름날 용두산 공원에 가서 달 구경하고 자갈치, 아, 어, 공, 어, 공장에서 자갈치, 아, 꼼장어. 자갈치 꼼장어 먹으러 갈랍니다. 부자님 오늘 수익이면 일 번, 손실이면 이 번. 제 생각에 수익이니까, 어, 그렇지. 수익이니까, 그죠? 예. 우리 수기님, 은비님, 희망님, 강팀장님, 정풍님, 예, 감사합니다. 자, 즐거운 주말 휴일 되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